다음 질문자는 일본에서 입회하여 2년 전에 전 가족이 하와이로 건너왔다는 중년 부인이었다. 그녀는 몹시 난감해하는 표정을 지으며 작은 소리로 물었다. 제 아들이 기독교 학교에 다니고 있습니다만 역시 이건 방법일까요? 달리 적당한 학교가 없습니다. 상관없습니다. 아드님은 기독교를 신앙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학문을 배우려고 학교에 다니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문제는 전혀 없습니다. 학교에 돈을 납입한다지만 그건 수업료이지 기독교에 공양하는 것과는 다릅니다. 거기서 배우고 있으니 그에 대한 보수를 지불하는 건 당연하지 않을까요? 우리들 신심의 근본은 니치렌 대성인께서 도연하신 어본존을 믿고 기원하는 데 있습니다. 그 근본만 벗어나지 않으면 나머지는 고지식하게 생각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기독교의 영향이 농후한 미국 사회에서 사는 멤버에게는 분명 이런 일 하나하나가 심각한 고뇌였을 것이다. 그는 더욱 깊이 파고들어 이 문제에 대해 말해두기로 했다. 우리들의 생활 양식이나 문화는 대개 종교와 어떤 시기든지 연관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요일은 대부분의 회사가 쉬고 있습니다. 이는 기독교가 일요일을 안식일로 한 데서 비롯되었습니다. 그렇다고 일요일에 회사를 쉬는 걸 방법이라 한다면 사회생활은 할 수 없습니다. 또 음악이나 회화 대부분도 종교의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술의 감상은 그 가르침을 믿는 것과는 다릅니다. 그러므로 이런 그림을 보면 안 된다, 이런 음악을 들으면 방법이라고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만약 신심으로 인해 예술도 감상할 수 없게 된다면 이는 인간성의 부정입니다. 인간을 위한 종교가 있다. 종교를 위한 종교도 있다. 종교를 위한 종교는 교조주의에 빠져 종교라는 미명 아래 민중을 속박하고 예속시키려 한다. 그 결과 사람들의 정신의 자유는 빼앗기고 양식도 인간성도 부정당하고 만다. 그리고 사회와의 단절을 더욱 깊게 만들어 간다. 니치렌 대성인의 불법은 인간성의 개화가 목표인 인간을 위한 종교이다. 그 불법을 말하면서 예술이나 문화를 방법으로 단정짓는 종교 지도자가 있다면 대성인의 정신을 짓밟는 편협한 교조주의자라고 하지 않을 수 없다. 그것은 불법을 왜곡시키고 세계 광선유포의 길을 단절시키는 행위 외에는 아무것도 아니다. 신이치는 다음 질문으로 옮겨갔다. 한 장년이 머뭇거리며 손을 들었다. 며칠 전에 신심을 막 시작한 장년이었다. 이름은 미스루 가와카미라 했다. 이 신심으로 돌아가신 아버지도 구할 수 있습니까? 가와카미는 근심스러운 표정으로 진지하게 신이치를 바라보고 있었다. 반드시 구제됩니다. 그 증거로 당신의 경애가 바뀝니다. 당신 자신이 행복해집니다. 확신에 넘친 대답이었다. 장년의 표정이 금세 부드러워지며 눈에는 눈물마저 돌았다. 그에게 타계한 아버지가 구제될 수 있는가 하는 문제는 마음을 심하게 짓누르고 있었던 것이다.
그는 아버지에게 효도 한번 못한 자신이 후회스러웠다. 저 세상에 있는 아버지를 행복하게 하고 그 은혜에 보답할 길은 없는가. 죽은 아버지에 대한 보은의 길을 찾아 여러 종교를 전전했다. 남이 권하는 대로 온갖 신을 섬겼다. 낙담의 연속이었다. 그리고 며칠 전에 마사키 나가야스를 만나 신심을 시작했던 것이다. 신이치는 이렇게 이야기를 맺었다. 니치렌 대성인은 법화경을 신봉하신 대선은 자신이 부처가 될 뿐 아니라 부모도 부처가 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아들인 당신과 돌아가신 아버지 모두 성불하여 반드시 행복해진다고 선언하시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무슨 일이 있어도 당당하게 신심을 끝까지 해가는 겁니다. 당신 자신이 이렇게 행복해졌다고 가슴을 펴고 말하는 신심을 관철했을 때 아버지도 반드시 행복해집니다. 미쓰루 가와카미는 자신의 마음을 뒤덮은 안개가 걷히는 심정이었다. 자, 어서 전지입니다. 천태 가로되 만약 깊이 세법을 알면 즉 이는 불법이니라. 자, 개목초의 진함이십니다. 자, 법련입니다. 경제고나 병고, 가정사 등 현실에는 여러 고민이 있을 것이다. 그러나 일념을 정하고 제목 근본으로 과제에 도전할 때 괴로움도 슬픔도 이겨내어 반드시 충실하고 환희찬 인생을 열 수 있다. 생각지도 못한 크나큰 복덕에 감싸인다. 이것이 변독위약의 묘법이자 니치렌 불법의 진수다. 이날은 아침 근행을 80분, 저녁 근행을 75분 했습니다. 자타의 행복을 위한 도전 106일차, 상대의 불성을 예배하는 실천 90일차, 기원하고 말하고 본을 보이며 기다리는 인내 86일차, 보훈감사의 기원 81일차, 광포대 확대의 기원 82일차, 신신근본의 기원 61일차, 사대 직결의 기원 47일차로 올렸고 영단어 암기 16일차, 경제신문 정리 4일차로 했습니다. 감사합니다.